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렘넌트 오늘 제목은 뭘까요? 오, 전주역. 아, 미리 본 전주역. 너무 잘했어요. 우리 성경은 어딜까요? 지연이 렘넌트. 아, 너무 잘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를 청하여 이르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머물게 하니라. 아멘. 우리 집에 들어오세요 그랬어요. 누가요? 어, 누가 우리 집에 들어오세요 그랬을까? 어, 한 사람도 모르네. 유지민 렘넌트. 응? 딩동댕. 누가 우리 집에 들어오세요 그랬어요? 루디아가요. 어, 이 루디아의 집은 어, 예수님이 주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주인인 사람은 어때요? 음, 예수님 믿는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 집에 들어오세요. 그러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을 누구 형상대로 만드셨을까요? 하얀 렘넌트, 유아영 렘넌트. 아, 그래요? 유지원 렘넌트. 맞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때요? 슬기롭고 어떨까? 슬기롭고 지혜롭고 건강 튼튼 이렇게 창조되었어요, 사람은. 그런데 어, 큰일 났어요. 이제 이 사람은 슬기롭지도 않고 어때요? 튼튼하지도 않고 어때요? 어리석은 자가 되었어요. 이 어리석은 자가 누구냐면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우리 어리석은 자 어디 있을까? 시편 십사 편 일 절. 다 찾았을까요? 시편 십사 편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아멘. 선생님도 이번에 어리석은 자를 만났어요. 어리석은 만났어요. 우리 렘넌트들 이게, 이게 뭘까?
아, 선생님 그림 잘 못 그려요. 이거, 이거, 이거 뭐 같아요? 유아영 렘넌트. 딩동댕. 손이에요, 손. 장갑처럼 생겼죠? 손인데, 어? 아침에 새벽에 하나 둘 하나 둘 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이 있는데, 여기다가 이게 뭘까? 우리 렘넌트 그림을 잘 못 그려서 미안한데, 어, 전주 렘넌트. 응? 지원이 렘넌트. 긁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시킨다고 여기 때 손을 여기를 긁어가지고 피를 냈더라고요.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어리석다 그래요. 이 어리석은 사람은 봤더니 누구였다고요? 여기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마음에 어리석어요. 그래서 뭘 몰라요? 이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때요? 우리 아침에 하나 둘 하나 둘 하는 운동이 무슨 운동인지 알아요? 우리 Remnant? 지원 Remnant. 아, 새벽 운동이구나. 또 어떤 운동일까 이게? 전주 Remnant. 뭐? 크게 해야지. 무슨 운동? 어, 잘, 잘 자신이 없어요? 이 새벽에 하는 이 운동이 무슨 운동일까요? 진민 Remnant. 그렇습니다. 우리 절대 제자 운동을 하고 있어요. 절대 제자. 지금 아, 우리 절대 제자를 만들려고 어때요? 어, 하나 둘 하나 둘 운동을 하고 있어요. 왜 하나 둘 하나 둘 운동을 하고 있을까요? 아는 사람. 왜 하나 둘 하나 둘 운동을 할까? 절대 제자를 만들려고 하죠? 왜 절대 제자를 만들려고 할까요? 왜 그럴까요? 지훈이한테. 아, 살리는 사람 살리는 교회 하려고? 우리 Remnant 다 맞는데 어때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어때요? 병든 사람이에요. 우리 이 병은 우리가 말해요. 아, 그분, 어, 영적인 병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을 떠나면 영적인 병이 생겨요. 하나님 떠나는 것이. 근데 우리 인간은 처음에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떠나서 태어나요. 그래서 이 영혼이 어때요? 이 영혼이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해요.
그래서 어떨까요? 마음에 병이 있어요. 마음의 병이 있고 정신의 병이 있어요. 그래서 이 병은 어떻게 나타날까요? 이렇게 아, 렘넌트, 하나님 떠난 사람은 이렇게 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병도 있고 육신의 병도 있습니다. 우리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고쳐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잘 듣는 것만이 이 병이 낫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운동을 하는데 어때요? 이렇게 이런 운동을 시킨다고 이게 손을, 손에다 피를 냈다니까요. 이걸 뭐라 그래요? 어리석은 자라 그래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왜요? 뭐, 예배 실패는 인생 실패인데 예배 실패한다고 이걸 하는데 어때요? 손을 긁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를 어리석다고 해요. 어리석다. 우리 렘넌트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손 안 긁을 렘넌트 한번 일어나 보세요. 손 들어보세요. 아, 손 이렇게 펴보세요. 야, 멋진데? 얘 손도 안 긁고? 아, 야, 너무 멋있어요. 손 내리세요. 그래서 이 하나님 떠난 이 병, 이 병은요, 어, 이름이 뭐냐? 무슨 병이지? 어리석은 병이에요. 어리석은 병. 하나님 떠난 병은 무슨 병이라고요? 어리석은 병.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을 훈계하지 마세요 그래요. 이번에도 어리석은 사람을 막 뭐라 했는데 집에 있는데 아파트에 이 어리석은 사람이 와서 사람을 세 명이나 죽였어요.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하고 말하지 마세요. 어리석은 사람에게 아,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죽이러 온다니까요. 여기 보세요. 이 운동 새벽에 우리 새벽에 뭐예요? 새벽에 뭐 하냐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어때요? 암에 걸려 있어요. 누구나 다 걸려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지. 로마 삼 장 이십삼 절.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병에 걸려 있어요. 이 암에 걸려 있단 말이에요. 이 암이 뭔지 아는 사람? 주민 멘트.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 모든 사람요, 이 흑암에 걸려 있어요. 이 흑암은 어때요? 어리석은 거예요. 뭐라 그러면 너 잘 되라고 하는 건데 어때? 막 손을 긁어버려. 막 침을 뱉어. 막 발을 굴러. 뭐 이런다니까요. <laughs> 왜?
병에 걸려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이 흑암은 어때요? 세상에서 병을 제일 잘 고치는 사람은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우리 렘넌트들? 세상에서 세상에 있는 병을 제일 잘 고치는 사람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우리 렘넌트들? 이게 뭐, 뭐지? 세상에서 많이 있잖아, 이런 사람들. 누구지? 생각 안 나요? 아, 너희들은 다 어, 녹취하느라고 티비를 안 보는구나. 명의. 처음 들어봐요? 네. 처음 들어봐요? 네. 아, 선생님이 좋아하는 이 프로그램이 이건데 세상에서 내놓으라는 병을 잘 고치는 사람들을 이 명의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절대로 이 흑암을 고칠 수가 없어요. 왜? 첫째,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엠알아이나 엑스레이 찍으면 보여요? 안 보여요? 어, 안 보여요. 보여요? <laughs> 안 보여요. 못 고쳐요. 그런데 이렇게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 이 흑암을, 흑암이 고쳐지고 나아져요. 그러니까 어때요? 뭐 새벽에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 안디옥교회 최고의 의사는 누굴까요? 전주 렘넌트! 그렇습니다. 최고의 의사는 목사님이에요. 그래서 우리 세상의 명의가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이제 부르는 거야. 이 명의가 이번 주, 이번 주 거. 여러분, 사람은 근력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사람은 어때요? 이 몸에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골다공증에 걸리는 아줌마가 나왔어요. 그래서 픽픽픽 쓰러지고 넘어지고 이제는 어때요? 너무 힘들어요. 병원에 가서 누워 있어야 되고. 그런데 이 명의가 뭐라 그러냐면, 어, 아줌마, 아, 왜 이렇게 살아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어때요? 건강식품 많이 먹고 깊은 음식 많이 먹고 그 다음에 빠른 걸음으로 걸어보세요. 그러면 이 아줌마 이 골다공증 뼈 구멍 난 거 이거 다 채워지고 이 근력이 생겨서 아줌마가 정말 건강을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줌마가 칠십 세인데 정말이에요? 알았어요. 엄청 빨리 걸어 다니더라고요. 그런데 나아버렸어요. 이 골다공증 병이. 그냥 걷기만 했는데 우리 렘넌트들 이 아줌마를 보니까 어때요? 잘하는 게 있어요. 누구 말을 잘 들었어요? 의사 선생님 말을 잘 듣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최고의 흑암을 고칠 수 있는 최고의 길은요, 말을 잘 듣는 거예요. 말. 근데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하기 때문에 어때요? 이렇게 절대제자 훈련 새벽 운동을 시키는데 하기 싫은데 이거 시킨다고 내 손등을 이게 파가지고 피를 낸다니까요. 막 바로 구른다니까요. 침을 뱉는다니까요. 왜요? 시킨다고. 그럼 미워해요. 뿌리 깊게 어때? 뿌리 깊은 나무처럼 뿌리가 깊게 깊게 어때? 나를 저걸 시키다니. 어? 어 힘든데. 왼수야. 눈에서 이렇게 부르고 있어. 조왼수. <laughs> 어때? 이거 시킨다고. 왜요? 왜 그럴까요? 이 병에 걸려서 그렇습니다. 이 흑암에 걸려서. 이 마음속에 이 병에 걸린 사람은 어때요? 마음에 나쁜 말을 어때? 기분 나쁜 말을 어떻게 간직할까? 그래 잊어버릴까? 뿌리 깊이 심겨놓을까? 아는 사람. 지민이 렘넌트. 어? 숨겨놓는데요. 뿌리 깊게. 또 나쁜 말을 뿌리 깊게 숨겨놓을까요? 어? 그냥 잊어버릴까요? 아, 우리 렘넌트 다 뿌리 깊게 숨겨놓는구나. 말 안 하는 거 보니까. 잊어버려야 됩니다. 그런데 어때요? 이 나쁜 말만 나쁜 말만 어때? 뿌리 깊게 숨겨놓는 거야. 내 마음속 깊은 곳에. 네가 그랬지? 네가 옛날에 그런 말 했었지? 네가 나를 때렸지? 새벽기도 운동한다고 그러고 절대제자 훈련시킨다고 그러고 내 발 뒤꿈치를 때렸지?
내 왼수를 갚아줄 거야. 뿌리 깊게 심겨놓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할까? 그래도 화가 안, 화가 안 풀려. 그러니까 어때? 긁는 거죠. 미워. 죽이고 싶어. 막 피가 나도록. 왜요? 이게 이 흑암 때문에 그렇습니다. 흑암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은요, 태어나면서부터 이 병에 걸려 있어요. 이 흑암. 그렇기 때문에 이 흑암은 어때요? 사단병이기 때문에 어떨까? 하나님 만나야 돼요. 예수님, 내 마음속에 주인이세요. 이제는 내가 내 주인 안 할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속에 주인 되어주세요. 이제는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을 하나 들어볼 거예요. 목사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나 들어볼 거예요. 이렇게 자꾸 자꾸 들어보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내게 무슨 말씀 하시나 이렇게 들어볼 거예요. 자꾸 자꾸 들어보는 거예요. 아, 아 어리석은 사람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네요. 아, 내가 이게 파는데 내가 어리석네요. 나의 병을 고쳐주세요. 이렇게 하나님, 예수님께 십자가 죽으시면서 인간의 모든 고통을 짊어지시고 이 죄 문제, 사단 문제, 마귀 문제 해결하시고 내 모든 고통을 짊어지셨으니 내 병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속에 들어오세요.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자꾸 내, 내가 이 주인이 나를요 내려놔야 돼요. 예수님, 내 주인이 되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어떨까? 이 흑암이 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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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때요? 없어져요. 그래서 예도 렘넌트 기도처럼 기도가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또 말씀을 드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으로 듣게 해주세요. 이 오묘한 진리를 깨닫게 된다니까요. 어, 보통 렘넌트가 아니에요. 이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게. 어? 선생님은 어때요? 오십 년 만에 깨달은 기도를 깨달은 거를 어때요? 얘도 렘넌트가 기도한다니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해주세요. 야, 엄청 멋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최고의 어때요? 사람을 만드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최고의 의사예요. 그래서 이 최고의 의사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는 목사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고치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에 걸려있는 흑암. 우리 하영이 보세요. 헉, 오늘 아침에도 막 우는 거예요. 하영이 왜 울었을까요? 막 자는 거야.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꼬집어도 자. 세워놨더니 세워놓는다고 짜증 부리면서 울어. 뭐 예배 시간에 자면 우리 렘넌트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이 하영이 가지고 있는 이 흑암이 떠나가질 않아요. 실패하는 거예요. 인생 실패. 그러니까 어때요? 예배 시간에는 자지 말아요. 이렇게 지도를 하는 거죠. 그렇죠, 하영이 렘넌트? 막 어때? 그런데 어리석어요. 시, 시, 시 하면서 막 울더라고요. 시, 시, 어깨 아프게 막 어, 나를 이렇게 혼내? 시, 시, 어, 잠이 와 죽겠는데? 시, 시 하면서 어때요? 어리석어서 그렇죠. 어리석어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때요? 말을 잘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예요, 다. 그래서 오늘 또 어, 여기 보니까 미리 본 루디아예요. 루디아는 어때요? 여제자예요. 여제자인데 쭉 나와 있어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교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루디아라는 사람은 제자인데 교회를 살리는 제자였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우리 렘넌트 알겠지만 의정이 오빠도 그렇고 의영이 오빠도 다른 사람 잘 몰라요. 의준이 오빠도 학교 다닐 때 맨날 회장했어요. 회장. 회장 알죠? 어. 학교 가면, 대학교 가면 어때요? 반에 과대라 그러거든요. 맨날 과대 했어요. 그리고 어때요? 의정이 오빠는 뭐 했지? 총학생회장 했어요. 대학교에서. 어때요? 아, 나 이렇게 잘, 잘해 하는데 어때요? 꽝이에요. 꽝. 꽝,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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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꽝이 엄청 많아. 왜 꽝이에요? 뭐 과대하고 총학생회장하고 막 하는데 꽝이에요? 이거 보세요. 루디아라는 여제자는 어때요? 교회를 살리잖아요. 교회에 하나님의 집에 헌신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과대를 하고 총학생회장을 하고 머리가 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다 어때요? 교회 흐름을 따라가지 않고 교회를 살리는데 헌신하지 않는 모든 것들을 뭐라고요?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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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엄청 많아. 꽝이 네 개나 돼. 그래서 어때요? 인생이 실패된다는 거예요. 보세요. 오빠들 보세요.
어? 그래서 예배 실패는 인생 실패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 이 새벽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어때요? 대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고 오후에 말씀을 듣고 말씀을 잘 따라가는 사람만 누구라고요? 미리 본 루디아처럼 제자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다 제자예요? 아, 그래요. 다 제자예요. 그래서 오늘 또 말씀을 잘 따라가는 렘넌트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목사님께서 오른쪽으로 가세요. 그러면 어디로 가요? 어, 시온이는 모르는구나. 대답도 안 하고. 왼쪽으로 가거라. 그러면 어디로 갈까? 그래요. 반짝반짝 하면서 걸어가세요. 그러면 어떻게 걸어가야 될까? 맞아요. 쉬워요? 어려워요? 세 바퀴 돌고 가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쉬워요. 쉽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미리 본 루디아처럼 우리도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새벽 운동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예배에 성공하는 렘넌트들로 하나님께서 훈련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고의 영광을 받아주세요. 권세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